자, 오늘 한미반도체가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오늘 오 퍼센트 상승 나왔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그동안의 하락 조정을 멈추고 그동안의 물량들을 소화해내고 다시 한번 상승 분위기로 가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그렇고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분위기가 심상치 않게 흘러가고 있는 게 올해는 정말 대형 사고를 칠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떤 사고를 칠지 이번 영상 통해서 함께 알아볼 건데요. 저는 이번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수익 볼 수 있는 정보들 모두 전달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 영상 잘 참고하셔가지고 이 잘 차려진 밥상에 숟가락만 딱 얹으면 수익을 얻어갈 수 있도록 알기 쉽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이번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 그동안 많은 분들이 정말로 아 이거 세계 일 위 기업이다, 티씨본더 쪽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 이런 기대감으로 주가가 이렇게 올라올 때 더 올라갈 거라는 생각에 들어오신 분들이 정말 많단 말이에요. 심지어 뭐 현대차증권에서는 삼십만 원까지도 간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가 어느 날 갑자기 삼십만 원에서 목표가를 십칠만 원으로 낮추더니 뭐 반도체의 겨울이 온다 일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가면서 모건스탠리에서 주가를 낮췄단 말이에요. 여기서 물론 시장이 조정이 나오는 사태도 있었지만 결국에 이 언론들의 장난질에 놀아나서 주가가 이렇게 내려왔는데 한미반도체는 지금 너무도 저평가인 구간이고 지금 현재 이 박스권을 뚫고 다시 한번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떨어지더라도 실망할 필요 없이 이게 왜 떨어진 걸까? 진짜 이 기업에 문제가 있는 걸까? 이런 전체적인 상황을 보고 우리가 돌아가는 상황을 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이런 거에 속지 않고 확실하게 다시 한번 매매 타점을 잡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마냥 떨어질 때 아무 때나 잡는 게 아니라 우리가 딱 반등 나오기 전에 타이밍을 잡아가야 되는 건데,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혼자서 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좀 더 알기 쉽게 이런 타점들을 미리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자, 한미반도체는 그동안 저희 채널에서 꾸준하게 영상을 찍어왔던 종목이고, 특히나 이 찍은 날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갑자기 십구 일에서 한동안 영상을 찍지 않다가 갑자기 십이월 십일부터 영상을 찍기 시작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왜 이때 영상을 찍었을까요? 자, 그때가 한미반도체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타이밍이라고 봤기 때문에 이쯤에서 다시 한번 올라갈 거다라고 보고 있었고, 실제로 이렇게 십이월 십일에 정확하게 저점을 찍은 다음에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올라가면서도 어디서 매도해야 될까 이런 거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십일만 원 구간까지는 무조건 올라간다라고 봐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실제로 그 뒤로 십일만 원 구간까지 올라왔다가 여기에서 조정을 받고 떨어지고 지금 다시 한번 십일만 원 가격까지 올라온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매매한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떨어질 때도 대응이 가능하고 쉽게 수익으로 전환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영상을 매일 찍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영상을 놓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십이월 십일 열 시에 한미반도체를 칠만 이천 원 이하로 매수해라 일 차 매도가 십일만 원으로 잡아드렸고 이 차 매도가는 아직까지 나가지 않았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최저점에서 이 종목을 잡아갈 수 있었고 이때부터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을 잡아갔다라고 하면은 짧은 시간 내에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간들이 나왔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런 구간들은 앞으로도 계속 나올 거니까 한미반도체 여러분들 들고 있어서 마냥 기다리지 마시고 여기서 함께 대응을 해 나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대응 방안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이렇게 매매 타점들 좀 더 알기 쉽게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한미 대응이라고 남겨주셔가지고 한미반도체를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가지고 빠른 시간 내에 수익으로 전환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게 대응에도 골든타임이 있어요. 이 골든타임이 지나고 나면은 우리가 대응을 하려고 해도 마땅한 대응이 잘 안되고 그 효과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심지어는 잘못해서 개인이 비중만 높아지고 물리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골든타임 놓치지 마시고 지금부터 대응해 나가시기 바래요. 그래서 앞으로 또 한미반도체의 주가 방향을 봤을 때 충분히 이 구간을 다시 한번 뚫어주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데, 뭐 최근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움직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스케이 하이닉스 역시 마찬가지로 기존에 밀리고 있던 이십만 원 구간을 다시 한번 뚫어주면서 이제는 상승 분위기로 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이렇게 상승세를 타고 있는 만큼 한미반도체도 다시 한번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고, 속도로 봐서는 한미반도체가 더 빠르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죠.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워낙 무거운 종목이지만 한미반도체는 그것보다 비교적 가벼운 종목이니까 우리가 이 종목으로 수익을 보는 것을 놓치지 말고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서 좀 더 확실한 신호를 보기 위해서는 결국에 이 십이만 원을 구간을 뚫어주는 이 양봉을 한번 나와줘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 여기를 뚫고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 그 다음에 여기 십팔만 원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여기까지는 문제없이 올라갈 거니까, 다만 뭐 올라가는 데 있어서 속도 조절은 어느 정도 필요하겠죠. 뭐 단숨에 이렇게 치고 올라가기보다는 기존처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런 구간에서도 우리가 확실하게 기준을 가지고 매매한다라고 하면 올라가면서 이렇게 흔들릴 때, 이렇게 빠지는 척할 때 여기에 속지 않고 계속해서 보유해서 결국에 우리의 목표가까지 도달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이런 매매 타점들 계속 전달 드릴 테니까 함께 매매하면서 우리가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자고요. 여러분들은 제가 이렇게 밥상을 차려둘 테니까 여기에 숟가락만 딱 얹어가지고 이 수익을 맛있게 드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래야지 제 채널에도 같이 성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 떠먹여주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영상 자주 시청해 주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을 누르고 있지만 그래도 더 빠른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통해서 더 많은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번 이벤트를 준비를 했고, 자, 퀴즈에 참여해주신 분들한테는 총 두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제 번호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두 가지 상품이 무엇이냐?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하고 있고 제가 실제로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었던 노하우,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입니다. 그래서 현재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면 앞으로 주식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전 매매에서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주로 담았는데, 이렇게 목차 내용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직장을 다니면서 주식을 매매하는데 직장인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실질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 십 년의 노하우를 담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내용은 제가 상황에 따라서 계속 개정을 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앞으로 주식을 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내용을 참고하신 다음에 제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빠르게 주식하는 법을 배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나 초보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 어차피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이 내용 반드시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 열 배 폭등이 가능한 바이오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이 임박한 기업인데 제이의 알테오젠이라고 불릴 정도의 어마어마한 종목이에요. 뭐 혹시 알테오젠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올해 칠만 원대에 시작을 해서 주가가 일 년 내내 올랐고, 그래서 여섯 배가량의 상승을 보여줬던 이런 어마어마한 종목이란 말이에요. 게다가 여기서 더 올라갈 여지도 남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코스닥 시총 일 위를 다투는 기업인데, 자, 이런 기업이 또다시 나오지 않으리란 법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이의 알테오젠이 나올 만한 종목이 무엇인가 분석을 해봤을 때 그 다음 주자로 거론되고 있는 기업인데, 자, 마찬가지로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을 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 시총으로 봤을 때 알테오젠처럼 여섯 배가 아니라 열 배 이상도 가능한 기업이라서 지금부터 우리가 이 종목을 꾸준하게 지켜봐야 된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지속적인 매집이 들어오고 있고, 그래서 이런 종목을 매매할 때는 우리가 그냥 단순히 들고만 있는 게 아니라 바닥 구간에서 확실하게 매집이 들어간 다음에 이 평단가를 낮게 들고 가야 돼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우리가 스윙적인 측면에서 단기 고점이 나올 때 그때 매도를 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떨어졌을 때 더 싼 가격에 매수하는 전략으로 이렇게 중간중간에 수익을 만들어 감으로써 좀 안정되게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계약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만 혹시나 모를 사태를 대비해서 미리부터 수익을 만들어 두려고 하는 거고, 이 계약 공시만 나온다라고 하면 열 배 이상도 가능한 종목이니까, 그리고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할 때에는 기대 수익률이 그거보다 더 높게 열다섯 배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야말로 이 종목 하나로 여러분들의 그동안의 주식 성과가 완전히 뒤바뀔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 이 종목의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공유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어떤 종목인지 확인을 해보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하면 여러분도 더 이상 주식으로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수익을 내서 어디 가서도 나 주식한다라고 이야기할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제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혜택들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 바래요. 뭐 물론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기프티콘이나 뭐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해 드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기프티콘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고기를 잡는 법을 배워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상품들을 준비를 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서 여러분들 모두 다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